오늘 살펴볼 코인은 세이코인입니다. 네, 세이코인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조금 지지부진하게 흐름들이 흘러갔었죠. 고점을 형성했던 이런 구간에서 아무래도 이전에 세이코인이 좀 추세 상승이 굉장히 좋았다 보니까 이런 구간에서 물리신 분들도 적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일단은 그런 분들 걱정하실 필요 없다라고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 일단 이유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오늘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구간이요, 여러분들 아랫꼬리 확실하게 달려주면서 이전에 만들어놨던 상승 추세 라인대를 정확히 지지 받쳐주는 모습들 나타나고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지금 요 구간에서 세력들이 개미털기를 어느 정도 끝내고 매집을 마무리한 요 시점에서 우리 여러분들 만약에 물리셨다면 물타기 타점을 잡아보셔도 되고 신규 진입을 해보셔도 되는 그런 구간에 도래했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어디서 물을 타야 되는지, 그리고 어디서 신규 진입을 좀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도 오늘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세이코인이 제가 세력들의 매집이 어느 정도 끝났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 세이코인은 제가 이전부터 굉장히 강조를 드렸던 코인 중에 하나예요. 정확히 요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었죠. 정확히 한 달 전에 영상 올려드린 거 확인이 되실 거고요. 요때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뭉칫돈이 몰리는 코인 조만간 대차게 급등할 거예요 라고 강하게 말씀을 드렸어요. 요때 가격이 200원대였습니다. 207원이었어요. 요때도 일목 구름대 이거 표시해 드리면서 지금 강하게 원형 바닥 그리면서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아마 추가적인 급등 우리 계속해서 노려볼 수 있다. 수익 가져가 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그리고 실제로 200원대가 어느 가격대냐? 요 가격대입니다. 요 가격대에서 지금까지 고점까지 해서 100%가 넘게 올랐어요. 세 자릿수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지금 요때 강조를 드린 이후로 다시 한 번 더 우리에게 기회가 찾아왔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네, 지금 자리가 어떤 자리냐면요. 보시다시피 과거에 상승 추세를 만들고 있었을 때 이 저점을 높이는 상승 추세선과 고점을 높이는 상승 추세선을 쫙 연결했을 때 그 가격대 있죠. 보통 상승이 나오기 시작을 하면은요, 저점을 높이면서 고점도 같이 높여 나가는 요런 형태의 변동성을 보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더 강하게 시세가 나온다라고 하잖아요. 그럼 이 상승 라인대를 뚫고요, 요렇게 상승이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세이가 딱 그런 경우였고요. 이때도 보시다시피 한번 지지 받쳐주면서 강하게 돌파하고 지지 받쳐주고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오는 요런 모습들 나타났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이전에 만들어놨던 상승 추세 라인대에 정확히 아랫꼬리 달리면서 지지 받쳐주는 모습까지 나타나고 있단 말이에요. 이거는 확실하게 좀 어느 정도 이 지지 라인을 확인시켜줬고 다시 한번 반등을 시켜줄 수 있을 만한 그런 의지를 확인을 시켜줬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의지가 또 보이는 게 뭐냐면요. 보시다시피 점진적으로 거래량이 줄어들고 있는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거래량은 점진적으로 줄어들고 있는데 오히려 상승 추세는 여전히 잘 지켜주고 있는 이런 형태의 모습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런 형태가 어떻게 나타나냐? 우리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거래량과 시세의 관계는 뭐예요? 거래량이 줄어들잖아요. 그러면은 시세도 같이 줄어들고요. 거래량이 늘어나면은 시세도 같이 올라가는 게 일반적인 시세와 거래량의 관계예요. 근데 세이 같은 경우에는 정반대 흐름이 나타나고 있죠. 거래량 점진적으로 줄어들고 있는데 시세는 오히려 상승을 유지시켜주는 지지라인까지 확인시켜주는 이런 형태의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 이런 요상한 형태가 어떻게 가능하냐라고 한다면은요. 하단에서 이 고래 세력들이 타이트하게 가격 관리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렇게만 보시면 날봉으로 보시면 잘 안 보이는데 주봉으로 좀 볼게요. 이 최근에 강하게 시세를 주고 나서 윗꼬리가 굉장히 긴 거의 비석형 형태의 캔들을 만들어냈단 말이에요. 윗꼬리가 굉장히 긴 캔들 요거 뭐예요? 전형적인 매집봉입니다. 매집봉 만들면서요. 윗꼬리 길게 달리면서 매집봉 형태 만들어냈고요. 세력들이 보통 어떻게 매집을 하냐면은 요렇게 거래량 동반해서 빵 시세 확산시켜 놓고요. 상승시켜 놓고 요 고점에서 매물들 떠넘기고요. 개미들한테. 그리고 나서 거래량 죽이면서 시세를 좀 줄이는 거죠. 하락을 시키면서 요럴 때 세력들이 매집에 들어갑니다. 고점에서는 개미들한테 매물을 떠넘기고요. 좀 가격이 저렴할 때, 좀 부담이 없는 가격대, 고를 때 조용하게 매집을 진행을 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세이 지금 날봉으로 보시면은요. 이렇게 하락이 나올 때 상승시켰을 당시 거래량보다 현저하게 거래량이 줄어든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세력들이 언제 매집을 한다? 이렇게 상승시킬 때 말고 이렇게 하락시키면서 시세를 줄여 나가면서 요때 매집을 진행을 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어느 정도 매집이 진행이 되고 나서 이렇게 반등 나오는 거 확인시켜주고 다시 한번 시세를 빵 주고 여기서 수익 내고 고점에서는 또 개미들한테 물량 떠넘기고 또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한다라는 거죠. 이게 무한 반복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겠어요? 당연히 이 세력들이 매집할 때 이렇게 조용히 거래량 죽이면서 하락시키고 있을 때 요럴 때 우리가 같이 들어가서 세력들이 수익 내고 나올 때 exit 할 때 우리도 같이 수익 빵빵하게 내고 나오자 이러는 전략을 가지고 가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제가 여기까지 보신 분들께만 말씀을 좀 드리자면은요. 이 세이코인 관련해서 세력들에 대한 자료와 정보들이 지금 나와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요 영상에서도 정확하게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었다라는 거죠. 제가 아무리 지금 구간, 요 구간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라고 말씀을 드려도요, 그냥 흘려 들으시거나 아니면 현재 구간에서 뭐 관망해야 되나 매도해야 되나 매수해야 되나 헷갈리다 보니까 놓치시는 분들이 너무너무 많으세요. 근데 제가 왜 그럴까 생각을 좀 해보니까요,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런 자료와 정보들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이거를 저 혼자만 가지고 있는 거랑요, 이거를 여러분들이 직접 가지고 계시는 거랑 굉장히 다르잖아요. 근데 이게 없다 보니까 자꾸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상승하고 이런 엇박타는 상황들이 빈번하게 발생을 한다라는 거겠죠. 제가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어요. 네, 여러분들을 위한 세이 매수매도 대응 전략 준비했습니다. 이 해외 공시 사이트들 그리고 이 세력들의 동향들 그리고 보고서들까지요, 전부 다 싹 다 정리해서 요 대응 전략 안에 담아뒀습니다. 그래서 이 세이코인을 대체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하는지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요. 요거 꼭 받아가셔서 수익 내보셔라 라고 말씀드릴게요. 이 코인 대응 전략집 안에다가요, 모든 걸 다 담아뒀어요. 현재 이 세력들의 평단가 그리고 이전 매집량 바탕으로 어디까지 펌핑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 그리고 기간까지 다 적어드렸고요. 뭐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지금 특히 코인 한 지 얼마 안 되시는 초보자분들 그리고 바쁘신 분들 있으시잖아요. 이런 분들은요, 절대로 혼자 투자하시면 안 돼요. 괜히 혼자 무리하게 대응하다가 손실 보지 마시고요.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 제가 잡아드리는 대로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거고요. 우리 여러분들께서는요, 구독과 좋아요 요거만 딱 한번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대응 자료 받아가시는 방법은요, 정말 정말 간단하죠. 상단에 있는 제 번호, 제 개인 번호로 구독했다 인증만 해주시면 되는데요. 인증은 또 어떻게 하는 거냐? 010-8024-9571번으로 세이 요렇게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은요, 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시구나 라고 제가 찰떡같이 알아듣고 요 보고서들을 정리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요, 요 목표가까지는 절대 절대 안 알려줘요. 근데 저는 이 안에 다 담아놨고요. 여러분들이 이 최신 대응 전략 자료집 대로만 따라 하신다면요, 제가 잡아드리는 대로만 따라오신다면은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게끔 제가 만들어 드릴 거예요. 그리고 요 안에는요, 이 세이 하나만으로는 아쉬우실까봐 보너스 코인까지 하나 넣어드렸습니다. 대시세 초입 구간을 공략하는 그런 코인인데 바닥권에서 꿈틀대고 있는 세력의 손을 타지 않은 그런 따끈따끈한 코인이니까요. 요거까지 꼭 가져가셔서 수익 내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당연히 타점까지 다 들어있으니까요. 상단에 있는 번호 010-8024-9571 번호로 세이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요, 요 모든 거 다 보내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요, 절대로 공유하지 마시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꼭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알트코인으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숨죽여 지내던 알트코인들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증가하니까 급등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당연히 우리는 이 알트코인들에 주목을 해야겠죠. 돈이 몰리는 곳에서 매매를 해야 우리가 큰 돈을 벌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비트코인이 3% 올라갈 때요, 알트코인들 더 파워풀하게 움직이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이 시점에서는 알트코인을 주목을 해주셔야 되는 거고요. 이런 알트코인으로 매매를 해야지만 여러분들이 큰 돈을 벌면서 자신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여러분들께 소중한 사람들의 경제적 자유까지 챙겨줄 수 있다는 점 제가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코인도 매수 매도 손가락만 있으면 다 할 수 있지만 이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꾸준히 쌓아나가고요. 계좌를 불리는 거는 이 소수의 사람들만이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소수의 사람들이 수익을 쌓을 수 있었던 가장 중요한 건 뭐였느냐? 바로 타이밍입니다. 같은 종목을 사도 어떤 사람은 수익을 내고 어떤 사람은 손실을 봐요. 결국 절대적으로 중요한 거는 바로 이 타이밍이라는 건데 보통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게 이 타이밍을 맞추는 거기도 하죠. 이 매수 매도 타이밍만 잘 잡으면은 우리는 누구보다 빠르고 쉽게 계좌를 바꿀 수 있는데도 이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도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실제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냈던 그런 수익을 좀 함께 살펴보면은요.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적게는 8%대부터 보통 20%대 두 자릿수 꾸준하게 20에서 40%대 수익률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100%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고요. 저는 절대로 무리하게 매매를 진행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려요. 저는 여러분들의 돈이 너무너무 소중합니다. 최근 급등하는 코인들 속출하고 있는데 제가 드리는 추천 코인 받아보시는 분들이라면 다 아실 거예요. 저는 절대로 이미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급등하고 이 고가놀이하는 종목에는 크게 관심이 없어요. 이런 종목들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이도저도 못하는 그런 낭패를 보기 쉬운 그런 유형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제 가이드에 따라와 주신 분들 어떤 수익률을 내고 계시느냐? 보시다시피 600%대, 400%대 경이로운 세 자릿수 수익률 달성한 거 정확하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 달성할 수 있었고요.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이 나오지 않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대시세 초입 구간에 있는 그런 코인을 타이밍 좋게 매수를 해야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할 수 있고요. 더 빠르고 큰 수익을 안전하게 챙겨가는 게 너무너무 쉬워집니다. 실제로 저와 함께 매매를 진행하고 계신 분들도요. 이렇게 인생을 바꿀, 계좌를 바꿀 수익 코인으로 챙겨가고 계시고요. 매수가, 매도가 정확하게 안내를 다 해드리면서 여러분들이 그냥 요 가격에 걸어만 두시면은, 주문만 걸어두시면 알아서 수익이 생길 수 있게끔 제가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문자도 보시다시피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어요. 상단에 보이는 번호 010-8024-9571이라는 번호로 코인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실제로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정확하게 딱 짚어드립니다. 실제로 보내드린 문자 내역이고요. 코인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셔서 룸 네트워크 매수가, 매도 가격 정확히 짚어드렸습니다. 실제로 9월 25일 기준으로요, 11시 30분 매수가 기준으로 165% 깔끔하게 세 자릿수 수익률 가져가셨고요. 매수가 기준으로는 한 달도 안 되는 시간 동안에 몇 퍼센트? 400% 가까운 상승 보여준 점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제가 제시해드린 종목 똥꼬로 찍어도 어디서 팔아도 수익을 낼 수 있었다라는 거고요. 이제는 남 일이 아닙니다. 주변에서 뭐 1000% 수익 났다더라, 뭐 3배 수익 났다더라, 더 이상 부러워하지 않게 되실 거예요. 그 소문의 당사자가 되실 겁니다. 여러분들도 이 수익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그동안 수익이 마음처럼 나지 않았다면 그건 여러분들이 부족해서가 아니에요. 그저 이 타이밍이 잘 맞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상단에 보이는 번호 100% 무료 단타코인을 받는 방법 굉장히 간단하죠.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8024-9571이라는 전화번호로요. 코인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010-8024-9571 전화번호로 코인 딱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확인해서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고 계시는 분들은요, 010-8024-9571 번호로요, 코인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문자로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코인 너무 많이 물렸어요. 계좌 상황이 좀 좋지 않아요 하시는 분들 다 괜찮습니다. 앞으로 매일매일 코인 시장 24시간 동안 열릴 거고요. 앞으로 복구해 나가는 이 과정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매수 매도 타이밍만 잘 따라와 주신다면은 충분히 복구 그 이상의 수익이 가능하다라는 게 이 코인의 장점이기도 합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하지 마시고요. 코인의 장점 100% 활용하셔서 무너진 계좌 그 이상의 수익을 저랑 같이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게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요. 소액으로 좀 진행을 하시다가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거 진짜 수익이 많이 나네, 잘 나네, 수익이 진짜 쌓이네 싶으시면은 그때부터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나가신다면은 인생을 바꿀 수익이 정말 가능하다라는 거를 제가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릴게요. 자, 마지막으로 말씀드릴게요. 010-8024-9571이라는 번호로요. 코인 딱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요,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곧바로 무료 추천주 공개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바라는 거는 딱 하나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딱 요거 하나만 바라볼게요.